안녕하세요. 민음사 한국문학팀 김하진입니다.
정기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저희 매일과 영원 표지를 선생님들께 공개해드리는 날이에요.
저희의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데 일조해 주신 디자이너님을 모셔보려고 합니다.
민음사의 힙스터 디자이너 이지선 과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매일과 영원 디자인 담당한 민음사 미술부 이지선입니다.
지선 과장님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면 보건교사 안은영 특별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인생일력 디자인을 맡아주신 혁혁한 공을 세우신 <laughs> 저희 매일과 영원에서도 손수 맡아주신 분이십니다.
어, 그럼 아기다리 보기다리던 매일과 영원 표지를 확인하러 가볼까요? 여기서. <laughs>
<laughs> 같이 말아갈까요? <laughs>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준비가 안 됐어.
팔로마, 팔로마.
<laughs> 어, 언제 거야? 우리랑 맞긴 하다. 그죠? 하나, 둘, 셋.
팔로마.
자, 드디어 표지.
작은 걸로 들고.
그러면 한 권씩 소개를 해볼까요?
문보영 에세이의 제목은 일기시대로 결정되었습니다. 문보영 시인 자체가 이 일기라는 형식을 진짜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자기 문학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묶는다면 일기시대로 제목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정확하고 강하게 왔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돌아 돌아 다시 일기로 돌아온 느낌? 음. 그림은 진짜 제가 이거 골라주셨을 때부터 이, 이 아이에게 반해가지고 <laughs> 파울 클레 그림이고 그림 제목이 또 기가 막혀요.
음.
건망증이 심한 천사.
그분이 그린 많은 천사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각각의 천사 얼굴들이 갖는 느낌이 되게 다르고 어떤 거는 굉장히 좀 싸나워 보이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는 이 원고랑 되게 잘 어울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친구의 표정이랑 표정이 약간 좀 능청스러우면서도 뭔가 겸손한 것 같으면서도 꿍꿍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많은 궁금증을 자아내는 표정이라 너무 좋았고.
비밀도 많아 보이고.
좀 장난스러워 보이는 게 되게
맞아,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딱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원고에도 저는 그 유쾌함이 되게 특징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문보영 시인이 한 농담? 톤이 그림이랑 너무 잘 맞는다.
음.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이건 강지의 에세이 표지인데요. 전에 영상에서도 소개를 드렸었지만 용사 한 명이 섬에 떨어져서 새로운 것들을 다 맞이하면서 그것들을 헤쳐나가는 용사의 이야기인데요. 그 컨셉을 되게 잘 살려주셔가지고 이거 직접 작업을 해주신 거죠.
네.
직접 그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러티브를 많이 담아주신 표지예요. 그리고 이 제목은 이 책의 되게 산뜻한 장점은 섬에 가서 모든 게 새롭게 다 시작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시집도 처음 나오고 식당 주인 그런 것도 다 처음, 모든 게 동시에 처음 시작되는 이야기라서 시작이 그 중요한 키워드라서 제목도 약간 게임 같고 모험 같은 오늘, 오늘의 섬을 시작합니다로 정해보았어요.
말줄임표.
그 저희가 저번에 로고 영상에서도 논의했던 이 로고를 음. 활용해 주셔가지고 이 제목은 매일 그 미음의 네모고 뒤에도 다 그 동그라미가 달려 있어요.
근데 저 이게 진짜 너무 기가 막히다고 생각했거든요. 막 아, 활용을 하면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너무 대단하다. 그래서 그래서 이거 딱 디테일 잡아주시고 한 번 더 디벨롭된 표지를 딱 봤을 때는 모두가 같은 마음, 그러니까 어, 됐다. 그런 딱 의견이었거든요. 그래서 마음 너무 편하게 이제 사장님한테 마지막으로 컨펌 받으러 갔는데 <laughs> 아니 이 회심의 디자인을 사장님이 자꾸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 아 이거 좀 너무 <laughs> 어, 너무 장난 같지 않아?
이게 없으면 어떨까?
이렇게 막 엄지를 엄지를 주시면서 저희한테 자꾸 <laughs> 없는 게 낫지 않냐며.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laughs>
<laughs> 이 시리즈 정말 최고. 확실히 아 이거 나는 이거 별로 사장으로서 컨펌 안 해줘 이러면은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잖아요.
아, 그럼 내려와서 올 건데.
맞아, 그렇긴 한데 <laughs> 그래서 자꾸 사장님이 아 이거 아, 난 잘 모르겠는데 아 신경 쓰지 말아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아, 나 아저씨라 그런가?
<laughs>
잘 모르겠다고 자꾸 겨우 너무 겨우겨우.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 그냥 못 들은 걸로 하기로.
어, 어. 신경 쓰지 말라니까 진짜 안 써.
그대로 진행하기로.
어, 신경 쓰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앞에 말만 듣는다.
아!
칭찬해 주셨다.
어, 칭찬해 주셨다. 나한테 엄지척을 주셨다. 네.
말줄임표.
가장 힘들었던 거.
아, 가장 힘들었던 거? 아, 그거였다. 전 초반에 좀 힘들었는데요. 왜 그랬냐면 이 두 분은 되게 오래 함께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오래 얘기를
<laughs> 또 우리야. 응.
아, 너무 우리 머릿속에만 있는
해오셨고 그리고 주변 같이 옆에 있고
아.
걸로.
예, 촬영도 여기서 계속 하시고 이러니까 회의할 때 이거보다 더 얘기할 게 있을 건데 덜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유튜브 봤어요.
음. 어머. 아, 그리고 저희가 그게 진짜 헷갈리는 거예요.
어디서 했는지 모르겠죠.
어. 이 얘기를 하지 않았나? 근데 막 재차하면 되게 성마른 사람 <laughs> 되잖아요.
어.
막 했던 얘기 또 하고 막.
응.
근데 막.
맞아. 어떤 건 두 번, 세 번씩 얘기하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아, 그래요?
어.
헷갈리는구나라는 생각도 좀
맞아요.
어, 이제 약간 진짜
들었고. 응.
그 제작부에도 패브릭 여쭤볼 때도 세 번을 여쭤봐가지고 안 된다고 했잖아.
갔나 봐요. 맞아! 맞아.
<laughs> 말 분명히 했는데 또 왔다고.
혼났어요, 진짜.
안 된다고 했다 <laughs> 이러고 있잖아요. 진짜 아빠, 아빠한테 혼난 것 같아서 그거는 부장님한테 혼난 거 아니고 진짜 하시면 안 된다고 했지. <laughs> 아빠가 얘기했잖아. 왜 아빠 했던 말 또 하게 하지요? 막 이러고 거의, 거의 그렇게.
말줄임표.
꼭 지키려고 했던 원칙 이것도 네.
오.
원칙은 사실 여러분 두 분이 얘기하는 것들이 워낙 강해가지고 사실.
음.
<laughs>
아, 저 최악이었나 봐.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 두 분 여기 임하는 자세가 되게 다르긴 했어요. 이렇게 젊은 작가, <laughs> 젊은 작가 항상 저랑 같이
그죠, 저, 저희가.
아, 맞아요.
하셨었잖아요. 네, 그때는 원고 설명 같은 것도 조금 편하게 하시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랬었는데 이거는 처음에 저희 무슨 천 쓸 거고요. 무슨, 예.
아, 좀 편하게 할걸.
아.
아니, 아니 그냥 달랐다는 거죠.
이제 와서?
아니, 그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이게 저희가 이 책과 동시에 다른 책들도 마감하잖아요.
아, 그니까, 그렇네.
그래서 뭐 젊은 작가 시리즈 회의할 때는 일상적인 회의처럼 정말 편하게 줄거리 설명도 드리고 재밌게 갔다 왔던 것 같은데 이 회의 잡혔다.
음, 음, 음.
<laughs> 두둥.
눈이 빛났어.
어.
그래도 뭘 하고 싶다고 굉장히 매번 주장하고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최대한 하-, 해주고 싶었어요.
음. 음.
<laughs> 그렇게.
엄마 마음. <laughs> 저기 제작부에 저기 엄한 아빠. <laughs> 미술부의 자애로운 어머니.
아,
사이에서 태어난 <laughs> 건강한 아이들.
아, 골치 아파.
자매, 자매.
아, 저는 좀 여러 사람의 덕을 보.
말줄임표.
매일과 영원 잡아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저희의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저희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마음이
<laughs> 두 번째 부디 한층 성장해서
그래, 다음 책은
음, 예, 예.
올게요. 진짜 진짜 약속할게.
편하게.
다신 그렇게 비장하지 않을 테야. 응.
화재 씨 그때 얼마나 한번 말, 말 시작하면 십 분 동안 끊이지 않고. <laughs> 수고 많으셨고 삼 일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다시 만나요. 감리날 뵙겠습니다.
예, 예. 인쇄소 처음 가실 거니까 편한 신발 신고 오세요.
맞아요.
네네. <laughs> 이렇게 가시나요? <laughs>
말줄임표.
오늘 이렇게 매일과 영원 표지를 공개해드렸는데요. 선생님들 마음에 아주 쏙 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표지가 확정되고 촬영도 하니까 정말 출간이 코앞이라는 것이 실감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코앞이니까요.
삼 일 뒤.
<laughs> 그래서 방송이 나가는 딱 일주일 뒤에 우리가 뭘 한다? 라이브 방송!
라이브
<laughs>
날짜는 사월 구일이고요.
네, 사월
구일.
구일 <laughs> 사고 싶은 날.
사고 싶은 날. <laughs> 매일과 영원 사고 싶은 날.
응, 사고 싶어.
내 책.
이렇게 이렇게 꼭 같이 사고.
그 라이브 시간은 저희가 항상 말줄임표 공개해왔던 오후 다섯 시에 찾아뵐 예정이에요. 책이 막 들어온 정말 따끈따끈 입고일이기 때문에 그 책에 둘러싸여서 한번.
따끈따끈. 어. 어, 좀 덥겠어요. 반팔 입고. <laughs> 반팔 입고 오기로 약속해요. 어.
네네, 아주 나시 입고.
어. 어. <laughs> 다시.
아, 민소매, 민소매.
말줄임표.
그래서 큐 앤 에이 시간도 가져볼 텐데요.
음.
댓글 읽기도 해보려고 해요.
그동안 매일과 영원이나 민음사 또는 저희에게 궁금했던 점, 하고 싶던 말들을 그 오늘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같이 매일과 영원 출간 축하도 하면서 선생님들 근황도 나누면서 그 댓글 읽는 시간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말줄임표에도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더 다이나믹한 영상으로, 아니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